안녕하세요. 클래씨티비의 클래시입니다.
C L A S S S Y.
오늘은 벚꽃축제로 유명한 일본에 제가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일본의 벚꽃축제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벚꽃축제 한번 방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편에서는 우리나라의 이색적인 벚꽃 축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또 한 단계 넘어서 벚꽃 축제로 유명한 일본의 후쿠오카에 직접 방문했습니다. 후쿠오카의 오호리공원, 마이즈루공원, 후쿠오카 성에서는 매년 벚꽃 축제를 하는데요. 일단 오호리공원부터 한번 만나보시죠. 오호리공원은 후쿠오카에서 가장 큰 공원인데요. 가족 단위로 많이들 놀러 나오는 곳입니다. 하늘이 맑고 날씨가 정말 좋았던 덕분에 보시다시피 방문객이 정말 많죠. 주위를 둘러보면 포장마차들이 각종 음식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물론 저도 구입했습니다. 아사히 맥주 벚꽃 에디션과 타코야키, 그리고 교자만두. 음식을 사서 공원 내 호숫가로 바로 가봅니다. 풍경이 참 좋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호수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사히 맥주를 모두 비우고 후쿠오카 성으로 향해봅니다. 후쿠오카 성에도 마찬가지로 푸드트럭들이 즐비합니다. 성곽을 따라 올라가 볼게요.
지금 현재 후쿠오카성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벚꽃들이 별로 피지가 않았는데 여기 마이즈루 공원에 벚꽃 스팟이 따로 있습니다. 벚꽃 스팟이 있을 정도면 얼마나 벚꽃이 많을지 기대가 됩니다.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하나 둘 벚꽃이 핀 나무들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벚꽃 스팟 도착! 그런데 최근 후쿠오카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기대했던 만큼 아직 벚꽃이 많이 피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벚꽃 축제 포스터에도 축제 기간이 오늘까지로 되어 있었는데 아마 주최 측도 난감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곳곳에 이렇게 나무가 벚꽃이 많이 핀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바다 건너 일본까지 왔는데 나도 사진 하나는 건지고 가야지. 또 벚꽃이 만개한 나무가 있는지 찾아가 봅니다.
그런데 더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꽃이라도 실컷 보고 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아직 벚꽃이 많이 남아있죠. 지난 편에 말씀드린 이색적인 벚꽃축제 명소들을 한번 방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 영상을 만들고 보니 뭔가 마무리가 무책임해 보이긴 합니다만 굳이 변명을 해보자면 해외 벚꽃축제를 영상을 만들어보자고 일본까지 날아갔는데 벚꽃들이 아직 만개하지 않아 저로서도 매우 안타까웠습니다. 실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떠나가지 마시고 저희 구독자님들은 계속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로 또 제가 기대에 부응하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잖아요. 열심히 할게요. 클래씨티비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Always be classy.